주의 곁에 있을 때, 주의 곁에 있을 때 이 시간에는 인천영락교회 한은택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시 주안동에 있는 인천영락교회를 섬기는 한은택 목사라고 합니다. 제가 예전에 들었던 나이트클럽과 관련된 유명한 예화가 하나 있습니다. 나이트클럽이에요. 어떤 건물에 이 층에는 교회가 있었고 건물 삼 층에 나이트클럽이 있었답니다. 근데 이 이 층에 있던 교회가 삼 층에 훗날 클럽에 술 취하고 놀고 시끄럽고 그러니까 교회가 열심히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저 나이트클럽에 불이 나게 하셔서 사람 안 다치고 불만 나서 쫄딱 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했어요. 불이 나서 나이트클럽이 쫄딱 망하게. 그런데 여러분, 정말 몇 달이 지나서 이 나이트클럽에 불이 나버렸다는 겁니다. 다행히 뭐 정말 사람은 하나도 다치지 않고 클럽에 불이 났어요. 쫄딱 망해버렸다는 거예요. 아, 그런데 문제는 이 나이트클럽 주인이요, 불이 나자마자 이제 다짜고짜 목사님을 찾아가서 목사님의 멱살을 잡았답니다. 따지는 거야. 아니, 당신 교회에서 불이 나라고 기도했기 때문에, 우리 클럽에 불이 나라고 그렇게 기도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불이 났다고 막 멱살을 잡고 싸우다가 결국 목사님을 고소했던 거죠. 아, 재판장에서 클럽 주인이 이제 난리를 치는 겁니다. 아니, 존경하는 재판장님, 아니 글쎄, 아니 저 교회에서 우리 클럽에 불이 나라고 기도를 했다고, 아, 그래서 클럽에 불이 나게 되었다. 저 악독한 목사를 처벌해달라 그랬어요. 이상하죠. 목사님은요, 정작 목사님이 억울하다는 거예요. 나는 억울하다. 아니, 존경하는 재판장님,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 기도한다고 불이 납니까? 그러더래요. 기도. 기도한다고, 상식적으로 기도한다고 클럽에 불이 납니까? 목사님은 억울하다는 거예요. 재판장이 헷갈렸답니다. 아니 대체 누가 목사고 누가 클럽 주인이야, 헷갈렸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 이 클럽 주인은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기도하니까 불이 났다. 근데 목사님, 아니 기도한다고 불이 납니까? 했다는 거예요. 유명한 예화죠. 그런데 여러분, 정말 안타까운 사실은요, 이게 단순히 이 목사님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 얘기라는 거죠. 현대 기독교인들을 비꼬는 말입니다. 이 시대를 사는 우리가 꼭 이렇습니다. 어, 여러분, 누가복음에 보면요, 열 사람의 나병 환자가 전부 다 깨끗함을 받았는데요, 그 중에 딱 한 사람만 돌아와 예수님께 감사했다. 유명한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여기서 정말 궁금했던 게요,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았는데 대체 왜 나머지 아홉 사람은 돌아오지 않았을까? 그죠? 이게 너무너무 궁금했습니다. 아니 대체 온몸이 썩어 들어가는 나병 환자입니다. 근데 그 병에서 깨끗함을 입게 됐는데 이게 엄청난 기적인 줄. 근데 대체 어째서 딱 한 사람만 돌아와 감사를 드렸고 나머지 아홉 사람은 코빼기도 비치지 않았을까요?
이게 제가 너무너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성경을 읽고 읽고 또 읽고 또 읽다가 아, 이것 때문이구나. 이래서 아홉 사람이 코빼기도 비치지 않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바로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어, 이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되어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요. 바로 가다가라는 단어이죠. 지금 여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은 기적이 일어난 시점이 나오는데 그게 언제냐면요, 가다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가다가라는 게 무슨 뜻입니까? 그들이 먼저 예수님 앞에서 깨끗함을 입고 떠난 게 아니라요, 그들이 예수님을 떠나 멀리 길을 가다가 중간에 도중에 한참을 있다가 깨끗해졌다는 거예요. 그죠? 그들이 기적을 받고 떠난 게 아니라요, 한참을 가다가 깨끗해졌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요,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치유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치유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요, 우리가 기도할 때 꼭 그래요. 제가 이제 기도하고 하면 환자를 향해서 막 기도하고 할 때 감사하게 하나님의 은혜로요, 안수하자마자 병자가 치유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바로. 그런데 여러분, 두 번째는요, 열심히 기도하고 안수하고 그 후에 돌아가서 한참을 있다가 병이 낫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다가 낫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상하죠? 안수하자마자 낫는 경우는요, 굉장히 쉬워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기가 정말 쉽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어. 역시 하나님이야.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감사하기가 정말 쉬운데요. 근데 이상하게도 두 번째, 기도하고 나서 한참을 있다가 이 가다가 나은 경우는요, 감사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반응이요, 거의 그래요. 이거 원래 나으려고 했던 거 아니야. 아, 이거 나으려고 원래 그랬네. 에이, 이거 원래 시간만 지나면 낫는 거 아니었어? 에이, 뭐 기도한다고 낫겠어. 원래 아무것도 아닌데 의사가 혹시 오진한 거 아니야? 아까 그 나이트클럽 목사님처럼 에이, 기도한다고 불이 납니까? 라는 거예요. 기도한다고 병이 치유됩니까? 라는 거죠. 원래 나으려고 했던 거지. 가다가 나은 경우는요, 감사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여러분, 나병 환자들의 생각이요, 이 아홉 사람의 경우가 똑같은 거예요. 그들이 가다가 고쳐지니까 어때요? 아, 이거 저절로 고쳐진 거 아니야. 예수님이 뭐 특별히 한 것도 없잖아. 예수님이 안수한 것도 아니고 뭐 침을 발라서 진흙을 갠 것도 아니고 그냥 가라 했는데 주님이 하신 것도 없잖아. 그냥 가라 했으니까 에이, 주님 아무것도 안 했네. 우연히 고쳐졌네. 이랬을지 몰라요. 여러분, 그들이 기뻐서 뛰면서 집으로 돌아가서 아내가 그럴 거예요. 아, 여보 어떻게 나았어요? 아니, 그냥 가다가 나았어. 에? 아, 그냥 가다가 나았어.
여러분, 이게요, 그냥 나은 거예요? 아니요. 나병이 원래 우연히 나은 거예요? 아니요. 원래 이게 그냥 그렇게 나을 수 있는 거예요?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고침을 받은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거랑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삶에 닥친 수많은 문제들 가운데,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건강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 가운데 우리는 이게요, 우연히 고쳐졌대요. 원래 그냥 해결될라 그랬대요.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풀릴 문제였대요. 근데 여러분, 정말 그게 우연히 나은 거예요? 우리가 우리 자녀의 직장의 문제 해결해달라고 막 기도하다가 막상 자녀가 취업이 되면요, 에이, 왠지 얘가 똑똑하고 이력서를 잘 쓴 것 같아요. 그죠? 우리가 대학의 문제, 면접의 문제 해결해달라고 막 기도하다가 합격하면요, 왠지 내가 성적이 좋은 것 같아. 대학 자기소개서 잘 쓴 것 같아. 병이 낫고 건강이 회복되고 병원에서 퇴원을 하면 왠지 여기 의사가 용한 것 같아. 그죠? 여기 한의사가 약을 잘 짓는데. 경제의 문제가 풀리고 은행에 대출이 되고 사업이 풀리게 되면 왠지 내가 사업에 재능이 있고 열심히 한 것 같아, 재수가 좋은 것 같아, 운이 좋았다. 나병 환자랑은 똑같은 모습이 우리 모습 아니냐는 거죠. 여러분, 여기에 뭐가 빠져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빠져 있어요. 우리가 말로는 하나님의 은혜래요. 하나님이 다 하셨대요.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에이, 그게 기도한다고 된 거야. 내가 했지. 에이, 여기 병원이 잘하는 거지. 에이, 우연히 됐지. 하나님의 은혜가 빠져버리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칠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여러분, 우리가 깨끗함을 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이죠. 주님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이에요. 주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잖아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우리 가정을, 우리 자녀를 주님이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 수 있었잖아요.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뭐라고 하죠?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하나님, 내가 어찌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지 않을 수 있어요. 지금 나의 심장이 뛰는 것, 지금 우리 자녀가 폐를 통해 한 호흡 한 호흡 숨을 쉬며 살아가는 것, 지금 나의 눈을 들어 새벽빛을 볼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인데 어찌 찬양하지 않을 수 있어요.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이천십구 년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혹시 우리가 지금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 어쩌다가 일 년 잘 살아왔지라고 생각하신다면, 감사를 잃어버리셨다면 오늘 이 방송을 통하여 다시 한번 결단하시고 감사를 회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인천시 주안동에 있는 예배에 목숨 거는 교회 인천영락교회 한은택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지금까지 인천영락교회 한은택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은 지역번호 공삼이 사백이십이 국에 오천이백육 번, 공삼이 사백이십이에 오천이백육 번 인천영락교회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